자, 삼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일 번 Some people, 얼마의 사람들은 argue, 주장을 합니다. 자, 뭐라고 주장을 해요? that부터 여기 있는 books까지 that 주어 동사가 예, 목적어로 들어갔고요. There is, 있습니다. A single, 어, 유일한 논리적으로 consistent, 일관적인 컨셉, 개념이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근데 그 개념이 어떤 개념이에요? Known as reading. 요게 앞에 있는 컨셉을 이렇게 받아주겠죠. 그 읽기라고 알려진 바로 그 유일하고 일관적인 개념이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that부터 여기 있는 books까지 다시 가로로 묶이고요. 그게 다시 한번 컨셉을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들어갔네요. 자, 어떤 개념이에요? That can be neatly, 깔끔하게 be set apart from, set apart from, 뭐뭐로부터 분리하다인데 지금 be 피피 수동이죠. 그러니까 분리하다가 아니라 분리되다. Everything else, 다른 모든 것으로부터 깔끔하게 분리될 수 있는 그 어, 유일하고 일관적인 개념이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근데 다른 모든 것 어떤 겁니까? People do with books 가로로 묶이고요. People 앞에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습니다. 뭐 which나 that이 빠져, 아, that이 빠져 있겠죠. 그리고 목적어는 do 뒤에서 빠져 있고요. 책을 가지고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다른 모든 것으로부터 깔끔하게 분리되어진 바로 읽기라고 알려진 유일하고도 일관적인 개념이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뭐 아직까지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이 번 Is reading really that simple? 그 읽기가 정말로 그렇게 simple, 간단합니까? 여기서 that은 부사로 쓰인 겁니다. 그렇게나. 자, 삼 번 The most productive way, 가장 생산적인 방식, 어떤 방식이요? To think about reading, 그 읽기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생산적인 방식입니다. to부정사 형용사적용법 잘 썼고요. 그게 앞에 있는 way 꾸며줍니다. 그 way 뒤에 들어가는 to부정사는 거의 대부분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to부정사 형용사적용법. 자, 가장 생산적인 방식은 is 뭐냐? As 밑줄입니다. Owing to 뭐뭐 때문에, 뭐 때문에요? 전치사 뒤에 명사가 목적어로 들어갔죠. Family resemblances, 그 가족의 유사성 때문에 밑줄로서입니다. As 뭐뭐 한 것처럼 루드빅 비트겐슈타인이 used the phrase, 그 어구를 사용했던 것처럼요. Without 뭐 없이요? Having in common a single defining trait. Have in common 뭐 공통으로 뭐뭇을 갖고 있다. 하나의 명백한 특성을 without 가지는 거 없이 그 어구를 사용한 것처럼 가족의 유사성 때문에 밑줄로서 밑줄로서 이다. 뭐가요? 그 읽기에 대해서 가장 생산적인 방법인 것이 바로 요거로서입니다.
이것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제가 봤을 때 이번 그 모의고사의 삼십삼 번 지문이 진짜 어려운 지문에 들어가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정답이 되는 부분이 좀 어휘가 많이 없어요. 예. 여러분, 이 부분이요. 자, 여기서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뒤에를 읽어보세요. 뒤에 읽어보면은 이해가 잘 됩니다. 이거 왜 이런 표현을 썼는지. 자, 사 번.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effort, 노력, 어떤 노력이요? To distinguish reading from non-reading. 읽기를 읽기가 아닌 것으로부터 distinguish, 구별하려는 그 노력은 are destined to fail. destined 목적어 to 부정사, 뭐뭐가 뭐뭐 하도록 운명 짓다인데 be 피피의 수동이니까 운명 지어지다가 되겠죠. Fail, 실패하도록 운명이 지어집니다. Because, 왜냐하면 접속사 썼죠. There is no agreement. 합의. Agreement on이 뭐뭐에 대한 합의거든요. 근데 there is no라고 했죠. 그러니까 합의가 없어요. 자, 뭐에 대한 합의가 없느냐? What부터 여기 있는 in the first place까지 아, 의문사 동사 간접 의문을 썼습니다. What qualifies as reading in the first place? 애초에 읽기로서 자격을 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합의가 없었기 때문에 읽기와 읽기가 아닌 것을 구별하려는 그 노력은 실패할 운명이었습니다. 자, 핵심은 그거예요. 자, 읽기가 뭐고 읽기가 아닌 건 뭐냐? 그거를 구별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려는 노력 자체가 의미가 없다는 거야. 왜? 읽기는 뭐고 읽기가 아닌 건 뭐야? 라는 거에 대한 합의가 없었어. 기준 자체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읽기고 얘는 읽기로 보지 맙시다 라고 규정을 지으려는 것 자체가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사용을 했습니다. 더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 The more one, 그 누군가 tries to figure out, 알아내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자, 뭘 알아내요? Where부터 여기 있는 not reading까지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이 들어갑니다. Where the border lies, 그 경계가 어디에 있는지, 뭐와 뭐 사이의 경계요? Between reading and not reading, 읽기와 읽기가 아닌 것 사이의 그 경계가 where lies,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내려고 하면 할수록 the more edge cases, 특이 사례가 will be found to, 발견이 되어질 겁니다. Stretch, 확장되고 있는 것이 발견되어질 겁니다. The term's flexible boundaries, 그 용어의 유연한 경계가 확장하고 있다는 것이 발견되어지게 될 특이 사례가 그것이 발견되어질 겁니다. 자, find 목적어 to부정사인데 걔를 이제 수동태로 바꾸니까 이렇게 be found to부정사가 됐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자, 누군가가 읽기와 읽기가 아닌 것 사이의 경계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내려고 막 노력을 해. 그렇게 하면 할수록 자꾸 그 용어, 읽기라는 용어의 유연한 경계가 확장하고 있는 특이 사례들만 발견이 더 많이 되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읽기라고 한다면 뭔가 그 종이에 활자로 써져 있고 그거를 읽음으로써 뭔가 우리가 기쁨을 얻고 뭔가 깨달음을 얻고 이런 행위를 만약에 읽기라고 봤다라고 한다면, 사람들이 물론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뭐는 읽기고 뭐가 읽기가 아니고 이거에 대한 규정은 없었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읽기라고 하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제 뭐 종이에 써져 있는 무언가를 읽는 거, 그냥 눈으로 읽든 소리내서 읽든 뭐 그런 걸로 봤었을 겁니다. 근데 지금 뒤에서 얘기했죠. 그 용어의 유연한 경계가 확장되고 있다라는 걸 발견하게 될 거래요. 확장하고 있다는 것이 밝혀지게 될 겁니다. 특이 사례들이. 그러니까 이제는 읽기에 그 읽기라는 말의 경계가 점점 점점 확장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육 번. Thus 따라서 it is worth attempting, it is worth ing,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attempt to 뭐뭐 하려고 시도하다. collect together into 뭐뭇을 뭐뭐로 함께 모으다. These exceptional forms of reading, 이러한 읽기의 형태를 into a single forum, 하나의 토론의 장으로 모으려고 시도하는 것은 가치가 있습니다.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 쓸 건데 지금 주어가 다르기 때문에 주어가 다르기 때문에 주어가 살아있는 독립분사구문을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서 one이 받아주는 건 요 포럼을, 그 토론의 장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 토론의 장은 강조합니다. The challenges, 그 어려움을 강조합니다. 어떤 어려움이요? faced부터 여기 있는 ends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change 받아주는 피피 형태의 과거분사가 앞에 있는 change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faced 마주하게 되는, by 누구에 의해서요? anyone 어떤 누군가, wishing부터 여기 있는 ends까지 가로로 묶이고 앞에 있는 anyone 꾸며주죠. ing 현재 분사. wishing to establish the boundaries, 그 경계를 확립하기를 바라는 누군가에 의해서 마주하게 되는 바로 그 어려움을 강조합니다. 자, 근데 그 경계는 어떤 경계예요? Where reading begins and ends. 그 읽기가 시작되고 끝나는 바로 그 경계, 관계부사 where 썼습니다. 선행사는 boundaries가 될 거고요. 여기서 where를 at which로 바꿔도 됩니다. 관계부사니까 뒤에 문장 완벽하게 주어, 동사, 얘네 둘 다 자동사로 쓴 겁니다. 목적 안 나오고요. 그 읽기라는 것이 시작되고 끝나는 바로 그 경계를 확립하기를 바라는 그 누군가에 의해서 마주하게 되는 어려움을 강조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제 그 읽기라는 것이 누군가가 그거 경계를 좀 확실하게 하고 싶어. 그러기 위해서 이제 같이 모여가지고 이제 읽기는 뭐로 볼 거고 읽기가 아닌 건 뭐로 볼 건지 그거를 한번 예외적인 형태도 한번 다 집어넣어 봅시다. 다 같이 모여서 한번 토론을 해봅시다. 라고 하려고 시도하는 거, 그 가치 있는 일이야. 근데 분명히 거기서 이제 뭐가 나올 거냐면 그 읽기의 경계를 분명히 하고자 하는 그 사람이 마주하게 될 그 어려움을 그 토론의 장은 강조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결국에 모여서 얘기해봤자 읽기와 읽기가 아닌 거 구별짓는 게 어려울 거라는 겁니다. 그 토론의 장으로 모여서 다 같이 이야기해 보는 거? 그래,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 하지만 분명히 쉽지는 않을 거야. 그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는 것을 강조하게 될 거야. 읽기와 읽기가 아닌 것을 구별짓는 걸. 칠 번. The attempt, 그 시도는 moves toward, 뭐뭐에 가까워집니다. An understanding of reading, 읽기를 understanding of A as B, A를 B로서 이해하다. A spectrum, 그 읽기를 스펙트럼으로서 이해하는 쪽으로 발전하게 될 겁니다. 가까워질 겁니다. 어떤 스펙트럼이요? That부터 맨 끝에 있는 activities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스펙트럼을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죠. That is expansive enough to accommodate the distinct reading activity. 그 별개의 읽기 활동을 수용할 만큼 형용사부사 enough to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 뭐뭐한 충분히 광범위한 바로 그 스펙트럼으로서 읽기를 이해하는 쪽으로 가까워집니다. 여러분, 별개의 읽기 활동을 수용할 정도로 충분히 광범위한 그러한 스펙트럼으로서 읽기를 봐야 된다. 그러니까 전체 글의 내용은 그거예요. 읽기라는 용어 혹은 읽기의 의미가 오늘날 굉장히 많이 확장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읽기라고 저걸 봐야 돼? 저런 것도 읽기라고 봐야 돼? 라는 것들도 모두 다 포함할 만큼, 포함할 만큼 이제는 스펙트럼으로서 읽기를 봐야 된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 여기서 이 내용이 나오진 않지만 제가 이해한 바로는, 제가 지금 여러분 제가 이해한 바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제가 지금 이해하고 있는 바가 사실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의 설명을 꼭 잘 들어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거예요. 그러면 읽기라는 것의 경계를 명확히 하는 게 되게 불분명한데, 그러면 여러분들요, 그 유튜브 같은 데 있는 오디오북으로 내가 뭔가를 이렇게 들으면서 책을 읽는 대신 그걸 들어요. 누군가 읽어주는 걸. 그럼 그거는 읽기로 안 볼 거예요? 그러면 내가 전자책, 패드를 가지고서 책을 보는 건요? 과거에는 종이에 쓰여진 활자를 읽고 그걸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 뭐 즐거움을 얻고 그랬을 때 뭔가 이제 읽기라고 봤는데, 내가 패드를 갖고 보거나 핸드폰으로 책을 보는 건요? 그건 읽기라고 안 볼 건가요? 그렇지가 않다는 거지. 오늘날 읽기라는 거에 이러한 범위에 있는 것들도 다 사실 읽기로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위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 용어의 유연한 경계가 확장을 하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단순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읽기에서 이제는 그 범위가 점점 점점 확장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는 읽기로 집어넣고 뭐는 읽기로 집어넣지 말자. 이게 애매모호해져요. 그래서 읽기는 뭐로 봐야 된다? 스펙트럼으로서 이해를 해야 된다. 여러분, 스펙트럼이 뭐예요? 여러분, 대표적인 스펙트럼이 바로 무지개죠. 그 프리즘에다가 빛 통과시키면, 햇빛 통과시키면 이렇게 쫙 무지개 색깔로 쭉 나오잖아요. 빨주노초 파남보. 그거 봤을 때 여러분, 빨간색이랑 주황색이랑 경계가 확실해요? 딱 자로 잰 듯이 바로 딱 나눠져요? 그렇지 않죠. 빨간색에서 주황색으로 서서히 자연스럽게 넘어가잖아요. 경계가 정확히 어디인지 우리가 딱 구별 지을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오늘날의 읽기도 이해를 해야 된다.
네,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이해가 됩니다. 자, 그리고 빈칸에 들어갈 말이 답이 이 번이었거든요. A loosely related set of behavior that belong together. 함께 묶이는 그 행동에 헐겁게 연결된 묶음이다. 그 묶음으로서가 바로 가장 생산적인 방식이다. 무슨 얘기냐? 함께 묶이긴 해. 헐겁게 연결된 묶음. 즉, 읽기라는 큰 테두리는 있어. 큰 테두리는 있는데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헐겁게 연결이 돼 있다고. 헐겁게. 그러니까 오디오북? 그래, 너도 어차피 사람들이 귀로 듣는 것도 어쨌든 책으로 읽어놓은 내용이니까 그것도 읽기로 보자. 뭐 전자책? 뭐 어쨌든 뭐 종이로 된 책은 아니지만 그래도 활자를 읽고 우리가 거기서 기쁨과 즐거움, 뭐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행위니까 그것도 읽기로 보자. 헐겁게 연결이 된 거죠. 만약에 이게 loosely가 아니라 뭐 tightly, tight ly 붙인 거 그런 거였으면 이제 틀렸겠죠. 그래서 헝, 헐겁게 연결된 그런 행동의 묶음, 함께 묶이는 그것으로서 보는 것이 바로 읽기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생산적인 방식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읽기는 오늘날 그 용어의 경계가 되게 유연해지고 있고 확장되고 있다. 읽기의 의미라는 게. 그래서 이제는 읽기를 스펙트럼으로서 이해하자. 예, 그런 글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들한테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어려운 글은요. 영어 선생님보다는 국어 선생님한테 가서 여쭤보는 게 훨씬 더 아마 이해가 빠를 겁니다. 여기 해석을 가지고요. 영어 분석 말고 여기 해석 있죠. 요 해석을 가지고 "선생님, 혹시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하고 국어 선생님한테 가서 여쭤보는 게 아마 더 확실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이 번인 것 같습니다. 아, 나머, 어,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이해가 되고요. 나머지 보기들도 여러분, 예, 모르실 만한 단어 같은 거 좀 잘 정리해 두시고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